요즘에 너무 늦게까지 일을 해가지고 미안해서 사왔대요. 저 혼자 집에 있으니까 음, 너무 예뻐. 이꽃도 너무 예쁜데 무슨 꽃인지 모르겠어요. 이 꽃은 하나같이 하나 꽃병을 하나 사야겠다. <웃음> 여기다가 레이아트인크 y 기 올리게 했던 레이스. 아, 연기 올리이스 아, 연기 올리이 아, 연기 올리 o 이스 아, 연기 올리이스 아, 바람. 우리 바람. 바람. 조금 슬퍼 보이지만 귀엽죠? 무서방이 쉬는 날에는 좀푹 쉬게 하고 싶은데 항상 할 일이 생기는 것 같아요. 지난 영상에서도 왔던 인터내셔널 마트에 또 왔는데요. 바이 파르. 그때 튀김가루를 깜빡하고 못 샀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마침 리용한 청포도 완성. It's rare. rare. 우 서방이 이렇게 반가워하는 이유는 It's 없어. Okay. 최애 사탕인데 올 때마다 없었거든요. 가 t s a w e s o e at home. Another bag, just in case. y yeah. yeah. The mm. Better open this <laughs> 지난 영상에서 문이 닫혀서 씩씩대던 <laughs> 무서방 기억하시나요? e c h e r o l e p o e n h p e I n 로만 sure. I know you. So you. do like half chocolate, half vanilla. Sounds good. 다행히 오늘은 가게 문이 열려 있네요. 초코랑 바닐라, 프로틴 요구르트를 반반 담고 토핑을 담으러 갑니다. Okay. So do a little caramel. Yeah. Chocolate, okay. yeah. Can I get some fruit too? Okay. <laughs> it's like all over the place. <laughs> That's all. You can scale for me. Would you like a No, thank you. So I guess I'm like that. Yeah, I'm guessing the purple. You do orange. <laughs> it's your favorite color. <laughs> 본능적으로 3초 안에 주워서 컵에 넣어버렸어요. 올 초에 이민을 온 후로 코로나 때문에 음식은 픽업을 해서 거의 집이나 차에서 먹었는데 오랜만에 밖에서 먹으니 소소하게 데이트하는 것 같고 좋더라고요. 예쁘다. So pretty. It strong, so mm. like 조용히 캔들을 고르다가 k e i 눈을 마주쳤오데스 저희를 이상하게 훑어보더라고요 So 서 o u like it t e m o t right? Let's just get it. Okay. 뭔가 시비가 붙은 것도 아니고 그냥 어색해져서 후딱 결제하고 나왔어요. Rude, o l d 오늘따라 몰이 시들시들 활기도 없고 물건도 없더라고요. 겨우 하나 입어봤는데 실패해서 그냥 돌아가기로 합니다. Bye. 거의... 이연아연습 끝나고 이 장을 보러 왔어요. 이 장도 다 봤고 저녁으로 피자 먹으려고요. 피자? 피자. Pizza. r e d s 저희 시댁의 최애 피자집인 라로자스에서 먹기로 했어요. 짠. Smells super delicious. <laughs> 세요 you how d are you that's my apple yeah 다 we can take this r i e wherever go as long as you i t 아직 차에 남은 물건들이 더 있어서 네. 귀찮지만 두 번째 트립을 갑니다. 하루 종일 나가 있기도 했고, 운전 연습 때문에 둘다 멀미를 해서 좀 피곤했는데, 집에 오니 싹 가셨어요. 역시 집이 최고인가 봐요. 저는 캐넴료는 항상 잔에 따라서 마시는데요. 피자에 콜라를 마시려고 찬장을 열었는데, 하나 남은 컵을 뺏긴 저는 식기세척기 에서 하나를 꺼냅니다 it e I h o u g h t it was for me! 컵이 하나 있었거든요? 여기 a 장에 o so r me! I thought it was for me! I t h o u t s o I thought e m o u n t a I t h e w m I a s b r I t a n d n e h i w s o I t g i s r w a r m I d i d n e t t w s o I t h i n k y s o u w a o r m I u l d i t u t s e h i a o u g l was o u s u w s e t h y n o e g a s s e u t Because it was already cold. Oh, you don't have to. Oh, I would oh. love nothing more than to do this for my wife. Thank sure. you. Right. Anything for my darling wife. A plate for you. Maybe. You got two plates. <laughs> wow. Why so nice. sweet. I wanted to save you a trip. <laughs> yeah. Get it, get it. Just... Mm. Smells good. Looks and smells good too. Mm. What? Where's my <gasps> sauce? Oh my god. Marinara sauce? Could they forget that oh, sauce? We have sauce. Thankfully, Thankfully we do. Yep. Thankfully, I carry La Rosa's sauce at all times, just in case I need it for my La Rosa's breadsticks. <laughs> 여기서 잠깐, 라로자스는 로컬 피자 브랜드인데 인기가 많아서 시중에 토마토 소스를 따로 팔고 있어요. 저희도 항상 쟁여두는 소스이고 지역에서 엄청 유명해요. Because I knew we had sauce. They know it. Every house in this town has the Rose's sauce at home. It's pretty good. Still good. You w a t s a m e napkin? Come on, some n a i n 그리고 오늘도 어김없이 런닝맨을 봅니다. 오늘은 한국 시간으로 아빠의 생신이었어요. 그래서 전화를 해 봅니다. 아, 아빠. 아, 아빠 오늘 생일 축하한다고. <laughs> 그 뭐지? 어저께 아, 전동 칫솔 아빠랑 엄마랑 하나씩 쓰라고 두개 주문했어. 응, 응그응 그, 응, 그거 써잘 <laughs> 지내지 아빠, 응. 응, 아빠 오늘 생일 축하하고 저기 오빠랑 새언니랑 밥 먹지? 아 김정혜? 어휴 세상 고생하겠네. 응 우리는 뭐잘지내지 응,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어. <laughs> 아빠 어 건강 관리 잘 하고 음, 아빠 좋은 하루 보내세요. 음. 제가 무뚝뚝해서 간지러운 표현은 잘 못하지만 이런 날에는 가족이 더 보고 싶어지는 것 같아요. 여름 전에 무사방에 한국에 왔을 때, 카카오샵에서 커플로 샀던 텀블러인데, 이걸 아직 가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다가 꽂았는데, 귀엽죠? 따란. 오늘 가서 꽃병을 사왔어요. 그래서 이거를 한번 꽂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꽃을 사면 이걸로 주거든요. 플라워 푸드라고. 넣으면은 좀 오래 가나 봐요. 뭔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 너무 예쁘다. 근데 저희 집에 또놀 곳은 사실 딱히 없어요. 그래가지고. <laughs> 햇빛 들어오는 데다가 이렇게 옆에다가 놔둘게요. 이렇게. 음, 너무 예쁘다. 세상에. 사이드 테이블이라도 하나 사야 되겠다. 그쵸? 아, 그리고 제가 얼마 전부터 눈이 너무 간지러운 거예요. 그리고 잘 때도 너무 건조해가지고 잠이 잘안 와서 이걸로 샀어요. 저희 집이 아파트인데 한쪽면은 창문이 아예 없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히터를 틀자마자 확 건조해지더라고요. 어 이거 바닥에다 두면 안 되네. 저희는 사이드 테이블 을안 샀는데 놓을 데가 없네. 건틀턴은 어쩌고 저쩌고. 아푸프라이트 어쩌고. 음. 설명서대로 식초로 내부를 닦아주고 일반 수돗물은 넣지 말라고 해서. 처음 이사 들어올 때 짐이 많긴 했지만 이야, 이 아파트의 수납공간은 다못 쓰겠다 할 정도로 많았는데 살다 보니 살림살이가 하나 둘 늘어나더라고요. 다 그럴만한 이유가 있는 거구나 했답니다. 오, 아 예쁘다. 오, 여기 막 물이 막 출렁거리는 게 보여요. 아 예쁘다. 안녕 잘 왔어. 잘 부탁해. 어, 귀여워. <laughs> 존재감이 좀 크긴 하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모두 행복하세요.